안녕하세요. 이번 장기는 선수기마 후수기마의 대결입니다. 졸열구 병열구요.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포 넘고요. 포 넘고 상이 같이 올라가 줍니다. 조를 옆으로 하고 상이 또 올라가고요. 포가 넘어오고 차가 나옵니다. 차가 옆으로 가서 상으로 치고 장군 부르고 끼우겠다, 이런 의도입니다. 상으로 여길 먼저 잡고요. 잡아주고 장군을 부르고 왕을 내렸습니다. 말을 달라고 왔고요. 상으로 먼저 칩니다. 차가 말을 잡으면서 포를 걸었기 때문에 포는 지켜줍니다. 대를 요청해서 해주고요. 차가 올라갑니다. 상이 나오면서 포를 달라고 했습니다. 병으로 막으면 여기가 잡힙니다. 그래서 포가 넘고요. 다시 상이 갑니다. 차가 옆으로 한 칸 가고 차가 붙습니다. 만약에 상이 이렇게 나오면은 차가 잡습니다. 마가 차를 못 잡습니다. 상장이라. 그래서 포가 와서 막았고요. 여기를 일단 붙여줍니다. 포가 가고 상이 빠지면서 말을 걸겠다. 차가 옆으로 갔고요. 상이 빠지면서 말을 걸자 포장을 부릅니다. 올려주고요. 마가 빠지면서 상을 지킵니다. 눌러주고 포가 이쪽 와서 차를 쫓아내겠다 이겁니다. 누르고 있으니까 쫓아내려고 옵니다. 상장을 부르고요. 상장을 부릅니다. 포가 넘고요. 병을 옆으로 하면서 차로 포를 잡겠다는 겁니다. 상이 들어오면은 괜찮습니다. 별일이 없는데 그냥 왕을 옆으로 하고 상을 줍니다. 그러면서 차로 병을 잡으면서 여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잡아도 마가 못 잡습니다. 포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왕이 들어갔고요. 포가 뒤로 넘습니다. 포로 말을 잡고 병을 잡고요. 상을 다시 달라. 내려가서 누르면은 마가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와서 지킵니다. 마 올라가고 살을 달라고 하고 사가 갑니다. 병을 잡고 차가 말을 달라고 해서 피해주고요. 포가 여길 칠 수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칠지 안 칠지. 조를 붙여주고 일단 또 상을 누릅니다. 마가 가서 포차 동시에 달라 그럽니다. 포를 잡고요. 살을 올립니다. 외통수입니다. 살을 올리는 게 수비 겸 다리를 세 개 만들어서 포가 못 넘게 수비 겸 외통수를 노렸는데 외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